인간의 지식 추구는 인류 역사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욕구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세상을 이해하고 자신과 우주에 대한 질문에 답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식 추구는 인간의 호기심에서 비롯됐고 이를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해 왔습니다. 인간의 본성에 대한 지식을 알기 위해 고대 철학으로 시작하여 인간의 본질과 추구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르네상스와 과학혁명으로 인간은 자연세계를 설명하고자 하는 욕구가 커졌습니다. 또 실험과 경험적 증거에 기반한 객관적인 지식을 축적해 나아갔습니다. 현재 정보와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또 방대한 양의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인간의 호기심으로 시작된 지식, 지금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나요? 단순한 호기심입니까? 아니면 생사를 좌우하는 삶의 필수가 되었습니까? 지식은 삶의 필수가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지식을 배워야 합니다. 취직하려면 지식을 배워야 합니다. 성공하려면 지식을 배워야 합니다. 누가 더 좋은 지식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 그 사람의 능력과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식은 사람을 평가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지식은 사람의 서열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식이 더해지면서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정보 과부하로 올바른 지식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가짜뉴스, 또 허위 정보, 편향된 데이터 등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공지능, 유전자 편집, 로봇공학 등 최신 기술 발전도 새로운 지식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윤리적인 문제, 사회적인 논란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의 공정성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전 세계적으로 지식에 대한 접근성이 불평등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교육과 정보 접근이 제한된 지역과 낮은 계층은 그 지식 추구에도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되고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지식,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주어진 욕구 중에 하나입니다. 지식, 무엇을 알려고 하는 그런 노력. 하나님이 왜 주셨을까요? 여러분, 왜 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천지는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인간을 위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세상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알려고 하는 노력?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을 때 우리를 창조하신 분을 알기 위해 주셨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다스려야 하는 이 땅을 위해 주셨을까요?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창조주를 알고 싶습니까? 아니면 소유물을 알고 싶습니까? 우리가 에덴 동산에 쫓겨나 죄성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기보다 소유물인 세상을 알려고 우리가 노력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세상의 지식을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인정과 권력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세상의 지식을 모르면 우리는 열애되고 왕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세상의 지식을 얻기 위해 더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선순위는 어떻게 됩니까? 혹시 게임입니까? 아니면 연예인입니까? 아니면 성공입니까? 아니면 진급입니까? 아니면 돈을 많이 버는 것입니까? 우리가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냐에 따라 우리는 그 관련된 지식을 얻고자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정해지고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다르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삶을 지금 살고 계십니까? 삶의 방향이 그래서 바뀌셨습니까? 만약에 변화가 없다면, 만약에 지금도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내가 삶 속에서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관련된 지식, 성경에 대해 얼마나 알려고 했는지 내 자신을 한번 돌이켜 보기 바랍니다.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지식, 그 성경을 얼마나 내 인생에서 우선적으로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지.
오늘 말씀에 지식과 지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은 지식과 지혜 두 단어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한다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솔로몬은 하나님께 세상의 지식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달라고 했나요? 지혜를 달라고 했습니다. 지식과 지혜 차이가 무엇인가요? 지식은 단편적인 사실이나 정보를 아는 것입니다. 지혜는 지식을 바탕으로 상황을 평가하고 적절한 결정을 내리는 능력을 말합니다. 왜 솔로몬은 지식이 아닌 지혜를 달라고 했을까요? 지식은 복잡한 인간관계와 윤리적 딜레마를 해결할 수 없지만 지혜는 지식을 상황에 맞게 적용하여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식은 풍부할 수 있지만 지혜가 없다면 그 지식은 적절하게 사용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혜롭게 살자라는 제목입니다. 지혜로운 자, 누가 생각나십니까? 지혜하면 생각나는 사람. 설지자매 생각나십니까? 제가 인터넷 네이버에 검색을 했더니 소크라테스, 간디, 솔로몬이 검색창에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지혜로운 자 맞나요? 그들은 지혜를 쫓는 사람이었지 완벽히 지혜로운 자는 아니었습니다. 에덴 동산을 떠난 사람, 죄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완벽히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와 간디는 세상적으로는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신앙으로 종착점은 천국에 가지 못했습니다. 과연 지혜롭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세상보다 영원한 삶을 위해 준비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 과연 우리가 지혜롭다고 얘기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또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또 그 지혜를 얻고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이방 연인들과 결혼하면서 이방 신들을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절대 지혜롭지 못한 행동을 한 것이죠. 솔로몬은 풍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완벽히 지혜로운 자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 우리는 완벽히 지혜로운 자를 따라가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따라가야 하나요?
첫 번째로 지혜 있는 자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지혜 있는 자 누구입니까? 바로 앞에 있는 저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믿고 따르는 상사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올바름을 가르치는 학교 선생님입니까? 아닙니다. 지혜 있는 자, 완벽히 지혜 있는 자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성령님, 오직 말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 그 누구도 완벽히 지혜로운 자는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혜로운 자를 따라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지혜로운 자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17절 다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우리는 지혜 있는 자의 말씀, 성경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귀를 기울인다. 말씀이 있는 곳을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있는 곳을 찾아간다는 것은 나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 물질이 필요합니다. 우리 신성원 집사님 가정이 매주 원주에서 그 먼 인천까지 그 오는 마음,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 즐거움으로 오는 거지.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호흡으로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 있다 하면 무엇으로 살아야 하겠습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죠. 하나님의 감동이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하나님의 소호흡이라고, 호흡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호흡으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떤 자세, 어떤 마음이 필요한가요? 시편 42편 1절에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듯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하나님의 그 지혜의 그 성경을, 그 말씀을 듣기 위해 우리는 모여야 하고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혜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이는 것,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무엇을 위해 지금 모이고 있나요?
지혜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을 새롭게 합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위대하고 능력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 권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특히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에게 가장 큰 선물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어야 합니다. 왜 들려줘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가장 위대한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변화, 그들의 변화가 말씀으로 시작됨을 여러분들은 보게 될 것입니다. 또 알게 될 것입니다. 셋째, 지혜 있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내 지식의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사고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바로 선택의 중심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매주 듣습니다. 그리고 매주 성경을 읽습니다. 그런데 변화되지 않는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왜 그들은 변화되지 않을까요? 바로 내 사고의 중심에, 내 선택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내 선택의 기준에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것을 마음에 두었다면 아마 그는 최고의 효자, 최고의 효녀가 될 것입니다. 내 선택의 중심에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을 두었다면 그는 아마 최고의 기부, 또 최고의 봉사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내 선택의 중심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나를 두었다면 그는 아마 최고의 선지자 아니면 목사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고의 중심, 선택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는 삶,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울이다, 듣다, 두다는 이 말씀 안에서 모두 미완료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계속 진행돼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 교제를 하다 보면 진행형의 간증이 아닌 과거형의 간증으로 쭉 늘려 이야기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과거 신앙을 과거 신앙에 사로잡혀서 스톱된 그 신앙생활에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올바른 신앙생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18절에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 속에 보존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듣고 그 마음에 두는 것을 진행형으로 계속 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해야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 안에 진행형의 그 신앙생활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성경을 통해 귀를 기울이고 듣고 마음에 두어 계속적으로 그렇게 반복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 만난 후에는 그때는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귀를 기울이고 듣고 마음에 두며 영원히 계속해서 살아야 하겠죠. 이렇게 살다 보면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이 흘러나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입이 간질간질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스스로 아름다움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따르는 나의 모습에 스스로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기 때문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지혜와 지식을 구별해야 합니다. 솔로몬이 지식이 아닌 지혜를 선택한 것처럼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풍부한 지식들이 더해져 있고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해지고 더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AI 시대, 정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지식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세상은 지식으로 사람에게 등급을 매깁니다. 꼭 지식을 많이 알아야 세상에서 승리한 것처럼, 꼭 지식을 많이 알아야 세상에서 성공한 것처럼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지식, 지혜를 먼저 찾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지식보다 먼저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 중심, 우리 사고의 중심, 우리 선택의 중심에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알려고 하는 그 노력은 일회성으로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셨을 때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일회성, 한 번 우리가 놀이기구 타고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평생을 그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라고, 노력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배를 채우듯이 우리의 영혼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